지난 5월 1일은 131주년 노동절이었습니다. 코로나19로 대규모 집회는 어려웠지만 전국 각지에서 335 모인 노동자들은 안전한 일터와 노동 존중 사회 건설을 촉구했습니다. 4월 28일은 국제 산재 사망 노동자의 날이기도 했는데요. 여전히 한 해 2천여 명에 가까운 노동자들이 출근했다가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평화나무는 노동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사회가 되길 희망하며 산재 피해 유가족들의 목소리를 담아봤습니다. 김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가 일하던 공장은 종업원이 30여 명쯤 되는 어린아이들 잠바를 만드는 곳이었지. 지금은 가을 잠바를 만들지만 조금 있으면 동복용으로 잠바 속에다 털을 엮고 스폰지를 넣을 걸세. 저 종업원 대부분이 여자로서 평균 연령이 19세에서 23세 정도야. 미싱사를 하는 사람이고 14세부터 18세 사이가 시다를 하는 사람일세. 보통 아침 출근은 7시 반 정도에 하네. 퇴근은 오후 10시부터 11시 반 사이일세. 어떤가? 너무 지루하다고 생각하지 않나? 여기에 문제가 있네. 시간을 따져보세. 하루에 몇 시간인가? 일일 14시간일세. 어떻게 어린 시다공들이 이런 장시간을 견뎌내겠는가들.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일요일은 쉬게 하라고 부르짖었던 전태일 열사. 그의 일기 속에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하던 동료 노동자들을 향한 안타까움이 가득했습니다. 전태일 열사가 근로기준법 준수를 외치며 분신한 지도 50여 년이 흘렀지만 2020년만 하더라도 2,062명의 노동자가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10월 쿠팡 물류센터에서 새벽 근무를 하다 과로로 숨진 고 장덕준 씨의 어머니 박미숙 씨는 아들의 죽음 이후에도 나아지지 않는 현실과 기만적인 태도로 일관한 쿠팡에 대응해 참담한 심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박미숙 씨는 무엇보다도 사업주들이 노동자도 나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인식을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청문회에서만 했었지 그 일 이후에도 저희한테 연락을 해서 잘못했다고 사과하거나 그런 내용들이 전혀 없었거든요. 지금 쿠팡이 전혀 지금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있는 이런 실정이고, 사실은 저희 아들 사망하고 난 다음에도 벌써 한 5분이 돌아가셨잖아요.
예.
근데도 그분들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
일단은 지나고 나면 관심이 없으니까 이런 것들은 변하지 않고 결국은 또 누군가가 또 죽어야지만 또 또 또 이런 소리가 나오지. 그냥 자꾸 돈으로만 생각을 하니까.
아들의 죽음을 수없이 되뇌며 죽지 않고 일할 권리를 외치는 일에 진력하고 있는 김미숙 김용균 재단 이사장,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에 목소리를 내며 법안 통과에도 힘을 보탰습니다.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것이 자신의 숙제가 되어버렸다는 김미숙 이사장은 시민들에게 끊임없는 관심과 연대를 당부했습니다.
기업 경영계 쪽에서는 이 법마저도 무력화시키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정말 제대로 국민이 좀 지켜보고 이런 5인 미만 사업장도 적용 제외 삭제를 좀 추진하는 걸 좀 같이 힘보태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제가 무슨 큰 희망이 있겠어요. 그냥 용균이가 피켓을 든 이유, 그것을 제 숙제라고 생각하고.
산재 사망 노동자의 날을 맞아 발표된 2021 최악의 살인기업에 38명의 노동자가 사망한 한익스프레스와 특별상의 쿠팡이 선정됐습니다. 이유는 조금씩 달랐지만 노동자의 안전을 보장해야 할 책임을 저버렸기 때문에 최악의 살인기업이라는 불명예를 얻은 겁니다. 반복되는 산재 사망을 막기 위해서라도 내년 시행을 앞두고 있지만 5인 미만 사업장 처벌 대상 제외, 50인 미만 사업장 3년 유예 등으로 원안에서 크게 후퇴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의 보완과 건설안전특별법 제정 등이 시급해 보입니다. 고 이한빛 PD의 어머니 김혜영 씨는 최근 펴낸 책에서 그리운 아들을 추억하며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한빛은 비록 여기에 우리 곁에 없지만 한빛이 한 줄기 빛, 작은 바람이 되었다고 확신한다. 항상 저만치서 울고만 있던 엄마가 감히 약속해본다. 엄마의 자랑이었던 아들 한빛을 반드시 부활시키겠다. 삶의 현장에서 날선 고민과 기획, 도전을 멈추지 않았던 치열하고 반짝반짝했던 청년 이한빛을 기억하겠다. 그리고 끝나지 않은 이한빛의 삶을 위해 살아가겠다. 그래야 내가 이 세상을 끝내는 날, 지금처럼 돌이킬 수 없는 지난 날을 후회하지 않을 것 같다.
어머니들의 눈물과 회한에 빚지는 사회. 이전과는 다른 사회로 만들어 나가는 일에 우리 모두가 함께해야 할 것 같습니다. 평화나무 뉴스 김준수입니다.